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옌짱입니다. 저 내일 개학입니다. 안녕하세요. 그러시구나. 노크님 안녕하세요. 구름, 어? 우리 내일 개학이잖아. 왜 그래? 뭔 솔? 오늘 27일임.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. 수진이랑 세준이도? 아니, 오늘 개학 아니라고. 나도 안 했긴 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. 오늘 학교 안 간다니깐요. 아니, 시간 문제가 아니, 에? 쌤은 여기 왜, 에? 아니, 쌤! 아니, 오늘 개학인가? 아니, 그건 나도 아는데. 아니, 어? 진짜 엄마네? 진짜 뭔. 야, 어디니? 학교 안 갔니? 아니, 나, 야, 당장 학교 가! 끊어! 예. 아니, 이게 뭐지? 응? 네? 네? 뭐야? 엥? 교장 선생님? 오늘 개학이라고요? 그럼 엄마도 진짜로 전화한 거였어? 잠깐만. 저희는 어떡해. 아, 저도 죄송합니다. 실시간 끌게요. 그렇게 선생님들은 선생님 자리를 그만뒀고 친구들과 옌짱이는 빨리 학교에 가서 공부하고 혼났다. 끝!